네, 반갑습니다. 위너스TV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9일 수요일이고요. 2월 20일 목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거예요. 벌써 2월이 또 다 갔다, 그죠? 일단 오늘 지수 코스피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1.7%, 코스닥은 0.6% 올랐는데 특히나 코스피가 좀 많이 오른 게 그 대형주들의 견인이었다 보시면 되세요. 시총이 되게 빵빵한 이런 대형주들이 오늘 시장에서 상당히 핫하게 움직여줬고, 테마적으로 치자면 일단은 2차전지 쪽, 2차전지 쪽이 좀 의미 있는 움직임을 이어왔었죠. 그 외에는 일단은 오전에 그 LS그룹, 그리고 반도체 수급도 좀 있었고 로봇 수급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테마는 일단 2차전지가 좀 힘을 잡아줬다. 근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은 꼭 2차전지 테마뿐만 아니라 그 시총이 빵빵한 대형주 위주로 움직여주면서 코스피 지수를 좀 많이 견인을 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바로 기사 들어갈 건데요. 역시나 자극적인 기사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조선입니다. 한화 필리핀 조선소의 선박법 발의, 미 의원 방문, 선도적 조선소다. 그래서 이제 뭐 합동으로 해서 뭐 이제 미국이랑 뭐 선박 건조를 한다, 뭐 요런 내용이 좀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여기에 대한 부분들 한 번 더 좀 더 이제 또 생각나게 만들 수 있는 충분히 그런 기사라고 느껴집니다. 엄청 자극성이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요 조선이 또 시장에서 메인 테마로 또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이죠. 자, 관련주는 대형주는 요런 쪽으로 오늘 삼성중공업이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와, 시총이 10몇 조가 되는데 13조 거의 가까이 되네. 이제 오늘 대금이 1조가 넘었습니다. 1조가 넘었고 이런 종목이 거의 18%나 상승을 했다가 조금 내려오면서 마감이 되었죠. 아, 정말 이게 정말 흔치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새롭게 또 이렇게 확 등장한 삼성중공업. 근데 지금 한화오션이나 HD현대중공업, 얘네들이 지금 많이 우상향을 했어요. 그래서 좀 얘가 또 밑에서 또 같이 움직임을 잡아주려고 하는지 또 주의 깊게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나머지 뭐 또 좀 시총이 작은 세력주 느낌의 종목들 이렇게 있으니까, 근데 하나같이 또 자리들이 유지하고 있는 게 나쁘지는 않아서 뭐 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고 다음으로는 AI 인프라 투자 늘리겠다. 네이버 1784 찾은 국회의원들은 힘줘 약속했다. 뭐 그록3 출시도 있었고요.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AI 경쟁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도 계속 주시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관련주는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일단 최근 흐름 보자면은 다시금 폴라리스 이 세트가 오피스랑 AI죠. 이 세트가 또 선두로 달리고자 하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 먼저 필두로 관찰하면서 나머지 종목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세대 종목들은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서 움직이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솔트룩스, 요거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요게 그나마 좀 괜찮은 내용이 아닌가 싶기는 한데, LS가 장남, 전남에 AI 데이터 센터 짓는다. 50조 규모라고 합니다. 50조 규모. 그래서 일단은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하죠. LS그룹 쪽에 LSELECTRIC 그리고 LS 에코에너지 정도 이제 관련 내용으로서는 좀 이렇게 추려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전력 설비 연결까지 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종목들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것도 살짝 괜찮지 않나. 기사 내용을 자세히 읽어봤을 때는 크게 뭐 이렇게 이런저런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로봇 쪽이고, 중국 로봇 청소기 한국에서 엄청 팔렸는데 터질 게 터졌다. 보안 문제라고 합니다. 보안 문제. 이게 그 청소 로봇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뭔가 이렇게 어플을 깔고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개인정보 동의를 해야 된대요. 근데 이 로봇이 뭐 카메라도 달려 있고 레이더죠. 뭐 이제 여러 정보들 그 이 로봇을 통한 그런 것들을 인증을 해야 이제 로봇 기능을 돈 주고 샀는데 이런 것까지 해놔야 제대로 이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동의하지 않으면은 제대로 이 기능을, 청소 로봇 기능을 좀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뭐하러 사냐고, 그죠? 그래서 이제 다 대부분 동의를 했는데 이게 개인정보가 다 이렇게 빼돌려졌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이제 이 개인정보를 요청할 수 있다, 좀 요청을 한 해만에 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제 이게 또 이전 모델은 그렇고 이후에 뭐 2020년인가 하여튼 그 이후 모델은 그렇지는 또 않다고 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런 문제가 있죠. 그리고 이제 중국 로봇 청소기가 상당히 좀 장악력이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또 우리나라 또 로봇주들 전체적으로 또 호재성의 내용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로봇 청소기 하면 또 에브리봇이 많이 생각이 나죠. 자리 어떻게 돼 있노? 네, 뭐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에 잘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으로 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마지막으로는 <laughs> 자율주행입니다. 뭐 현대차 14조 전략투자 뭐 이렇게 돼 있고, 42 자율주행도 SDV 기술 중 하나, AI 강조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단 관련주는 SOS랩, 시오소프트테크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SOS랩 먼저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네. 자, 1순위. 일단 1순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거 두 개. 엄청 이렇게 확 와닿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하는 느낌은 있어서 이렇게 넣고요. 2순위는 조선이랑 AI 넣습니다.
아, 맞다. 3순위 마지막 자율주행 넣으면 되겠죠. 자율주행도 좀 오랜만에 기사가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봅니다. 일단 이렇게 보면 되고, 오늘 또 희망방에서는 LS 마린솔루션, 휴림로보, 유일로보틱스, 오름테라퓨틱 이렇게 총 4종목의 수익이 나왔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우리 VIP 종가반, 전날 사서 다음에 파는 우리 VIP 종가반에서 전날 PI라는 종목을 추천을 했습니다. 대표님이 당연히 크게 수익이 나왔겠죠. PI, 네, 종가 12,770원이었어요. 근데 오늘 14,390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최대 상승률이 10%가 거뜬히 넘습니다. 그죠? 거뜬히 넘어요. 이렇게 큰 수익이 나왔고, 그리고 한 가지 며칠 전에 잡고서 저희가 조금 밀린 상황에서 아, 이거는 손절할 종목이 아니다, 믿고 기다려라, 매도가 드리겠다 하면서 버텨온 IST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어디까지 갔나요? 상한가까지 갔죠. 상한가. 고가 23,150원, 상한가 23,150원. 실제로 오늘 상한가에 30% 매도했습니다. 30%. 어딨나? 내용을 찾을 수가 없네. 여튼 오늘 지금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상한가, 그죠? 뭐 이렇게 수익을 지금 실제 봤어요. 근데 일단은 네, 지금 어디 내용 있는가? 하여튼 찾기가 좀 어렵네. 여튼 오늘 정확하게 상한가에 딱 보유 비중의 30%가 매도했습니다. 나머지 뭐 물량 좀 대기 중인데 일단은 추이를 좀 보고 저희는 사인이 나갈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시장에서 주도하는 종목들 저희가 분석해서 추천드리고 크게 크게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수도 지금 보면 잘 올라와주고 있죠. 이런 시기에 혼자 하시기보다는 더더욱이 전문가 도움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과정을 해두셔야 힘든 시기에 또 이제 수익을 같이 보시면서 조금씩 보더라도 보시면서 버틸 수가 있다. 왜? 창고에 식량을 많이 비축해뒀기 때문에. 그죠? 네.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네, 여기까지고요. 함께 하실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 010-2360-9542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2360-9542 초대 문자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